안녕하세요, 한자입니다. 새해 첫 영상인 만큼 짧게라도 인사드리고 시작해도 될까요? 감사합니다. 오랫동안 한자 유튜브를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새해 복 정말 많이 받으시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. 무엇을 하시던 한자 유튜브 구독자님들을 위해 기도하는 한 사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올 한 해도 신나고 재밌게 행복하게 보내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메이플 메생역전 사태와 관련된 후속 조치 내용이고요. 두 번째는 오늘 딱 하루만 받을 수 있는 메이플스토리 이천이십사 년 신년 이벤트 보상 내용입니다. 첫 번째, 메생역전 사태와 관련하여서 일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경 후속 조치 공지가 올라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메이플스토리입니다. 십이월 삼십일일 일요일 스페셜 선데이 메이플 이벤트가 시작된 직후 메생역전 머니상자 아이템 획득을 위해 동일한 명의로 신규 메이플 아이디가 다량 생성되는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. 이에 오전 세 시 십이 분경 긴급하게 메생역전 머니상자 아이템을 이백삼십 레벨 이상 캐릭터로만 수령 및 사용 가능하도록 변경하고 안내드렸습니다. 먼저 이벤트 진행이 매끄럽지 못했던 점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 이벤트 진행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더불어 오전 세 시 십이 분 전까지 머니상자를 수령한 캐릭터 중에 동일한 명의로 두 개 이상의 메이플 아이디를 새롭게 생성하여 보상을 수령한 오천팔백이십일 개 메이플 아이디에 대해 임시 제한 조치를 조금 전 적용했습니다. 임시 제한 조치가 적용된 메이플 아이디에 대해서는 게임 이용 기록을 확인하고 게임 경제에 줄 영향을 고려하여서 추가 이용 제한 적용 및 재화 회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당첨된 약 천육백 개 메이플 아이디에서 약 팔백구십억 메소, 약 팔백팔십만 메이플 포인트가 회수될 예정입니다. 이벤트 진행 과정에서 미흡한 부분이 있었던 점 다시 한번 모든 용사님들께 사과드립니다. 항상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요, 이십사 년 메이플 첫 이벤트로 왼쪽 별 알림이를 눌러서 꿈속의 레일룬으로 이동합니다. 이동하면 캐릭터 위에 뜬 전구가 보이는데요. 그것을 누르시면 김창섭 디렉터님의 새해 편지를 볼 수 있는데요. 그 편지를 다 본 후에 이벤트 맵 안에 있는 꿈속의 루시드와 대화하기를 누르시면 청룡의 해 의자와 경험치 세 배 쿠폰 두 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청룡의 해 기념 의자는 다음 여섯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새해 딱 오늘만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인 만큼 오늘 메이플에 접속하셨다면 꼭 받으세요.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한자 유튜브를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.